안녕. 오늘 데이트하러 갈 건데 지금 남자친구랑 약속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남아서 이거 찍고 있어요. <laughs> 라멘 먹으러 갈 건데 엄청 기대돼요. 레몬이 들어간 시오라멘? 그거 먹으러 가려고요. 하나씩 찍어볼 건데 사실 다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가볼게요.
그거라고?
봐봐, 얘는 야채인 것 같아. 그치?
양파 쪼가리가 돼 있어. 내가 보기엔.
응.
닭가슴살.
결제 감사합니다. 고객님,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어. 이거.
안녕. 만두 먹으러 갈 거예요.
그 삼각대는 왜 싫어?
헐, 대박. 어양가지요.
매콤 새콤한 느낌.
음. 음, 음, 음.
맛있어?
새콤하네?
응. 응.
맛있어. 음, 음.
음.
아, 뜨거워. 엄청 뜨거운 게 어떻게 먹었지?
걔만 뜨거운가 봐. 내 건 안 뜨거운데.
어, 진짜 뜨거워. 너무 추워요. 포차 통찜 먹으러 가요. 나 어제 통찜이랑 그 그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아, 맛있어.
맛있어?
응, 응.
달아?
맛있다, 이거.
대가리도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이건 뭐야, 오빠? 봐봐. 이거.
내, 내장 같은 거.
우와.
흡해줄 것 같은 맛이야.
이걸 요지로 이렇게 찍어 먹은 것 같은데.
어어어.
<laughs>
요지랜다.
오징어 봐요, 오징어. 대박. 이게 진짜 맛있네. 지금까지 왜 안 먹고 살았지?
그러니까. 오징어 맛있는 거였네. 맛있다. 아, 이거 맛 좋아.
완전 맛있어.
잘 찾았네.
다 먹었어요. 막 저번에도 못 줬어. 음. 음.
이거. 음, 바질, 바질인가 봐.
음. 냄새 맡아봐. 냄새 개 좋아.
어, 아, 이것은 얘다. 황골뱅이.
얘는 뭐야? 아, 뜨거.
얘, 이거 뭐지? 리본 모양 파스는 뭐야?
이태리에 있을 것 같은 만두 모양 파스타. 눈이 잔뜩 왔어요. 하트 오모에.
버튼을 눌러주세요.
촬영하면 안 먹는 애 어떤데?
응. 소당하지 뭐.
프리미엄 드시면 어느 분께 드릴까요? 그냥 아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치? 근데 나이대가 조금 더.
진짜 웃기네, 근데.
우와, 육즙 봐.
응. 꽤 많이 주시네.
고기가 들었네? 아니, 근데 육즙 대박이야.
어.
특수.
음, 너무 맛있어. 못 먹어봤어. 또 먹어보겠습니다. 음, 기운 왔어요. 귀여운 고양이.
엄청 귀엽지?
무서워, 이거는 좀.
수상하잖아, 그래.
어, 아, 아.
괜찮지?
있으니까요. 인스타그램에도 좋은 후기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후기도 좋은 사진과 영상이 필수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배우들! 자, 왼쪽부터 왼쪽. 왼쪽. 네, 찍는 척이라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걸어가고 있어.
좀 더 좋아하면 여기 줄 서고 와겠다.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거 예쁘다. 초코 맛나 진짜로. 맛있네.
안녕, 말랑통통이들.
그런 거 있을 것 같지 않아?
유림이에요. 말투도 있을 것 같지? 근데 있을 것 같아. 말랑통통. 허리케인단 어때? 허리케인단.
왜 허리케인 단이에요? 이러면 어떡해.
남자친구가 옛날에 연극 보러 갔는데 애기 이름 짓는 거 애드립으로 하고 싶었는데 부끄러워서 못 들었고
해가지고 그게 한이 돼서 그걸 나한테
그걸 유림이한테 하라고 하더라고요.
떠넘겨, 떠넘겼다.
나와가지고 뭐 허심탄회 허리케인 이딴 소리 하더라고요.
그냥 우리가 아직도 하던데 다시 보러 가재요. 자꾸 그거 하고 싶어서 할, 하고 그래가지고 그때 할걸.
그때 할, 그때 할걸.
유언.
그때 할걸.
따라 너가 해라. 스쿠랑 핑크예요.
포크가 편할 것 같아.
응.
찢어볼게.
머리가 불쌍하다.
어차피 넉넉하니까. 근데 뭔가 그 스프에 감자 넣은 맛?
음.
맛있네.
알잖아.
육회 비빔밥.
그런 거 같아. 내가 느끼기에 내가 처음이나 보는
가라앉아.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면 서로한테 좀 미안하고 또 연락도 하기 그러니까.
다를 바는 없어 보여.
이거는 그런 거 없지? 갑자기 근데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나올 수도 있잖아. 고맙, 고맙다.
고기 먹으러 가는 중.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지글지글. 삼겹살. 먹어보겠습니다.
삼겹살.
목살. 오예, 마늘.
나도 이제 이거 가는 거 같아.
나 그럼. 아, 맨날 저 삼각대 없이 찍을, 찍은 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
응. 응. 그럴 수도 있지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 사람이?
응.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그래.
맛있어.
또 맨날 나랑 둘이 있으면은 아, 형이 잘할 수 있을까? <laughs> 계속 막.
많아. 진짜 많이 줬어요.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짠! 다? 왜? 아!
열정 열정.
<laughs> 여기 보여준 거야? 처음인데? 이런, 이런 모먼트 처음인데? 음, 맛있다.
맛있네. 오랜만에 먹네. 와우.